강진중학교 학생회가 행복한 교실 만들기 운동을 시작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학우들의 요구와 이해를 실현시키기 위해 의견을 취합하고 해결책과 지혜를 모으는 학생들, 바로 학생회인데요. 강진중학교 학생회가 행복한 교실 만들기 운동을 시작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학교마다 교실 수업에 지장을 주는 일부 수업방해 학생들로 각 학교가 골머리를 앓고 있는 가운데 강진중학교 전교생들은 선생님과 부모님들과 함께 수업 문화 개선을 다짐하는 선포식을 가졌습니다. 지난 15일 강진중학교 학생회는 수업방해 없는 행복한 학교를 위한 학급별 실천 운동을 시작했는데요. 학생회 측은 교사의 수업권과 학생의 학습권을 보장하고 배움을 존중하는 성숙한 학교 문화를 만들기 위해 이번 행사를 기획했다고 합니다.
우리 학교는 매우 수업 방해가 심각하였습니다. 이것을 고쳐보자는 의미로, 그리고 진짜 자랑만 있는 그런 강진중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이 행사를 기획하였습니다.
특히 학생뿐만 아니라 교사, 학부모, 운영위원 대표 등이 차례로 나와 행복한 학교 만들기를 위해 동참할 것을 다짐하는가 하면 학급별 구호 외치기, UCC 상영과 수업방해 근절 로고송 부르기 등 독특하고 창의적인 행사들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수업 방해 없는 우리 학생들과 함께 아이들이 행복하고 즐거운 학교가 될 수 있도록 선생님들도 좋은 수업으로 함께 할 것입니다.
학교 문화를 바꿔나가기 위한 이러한 아래로부터의 변화 물결이 전남 곳곳으로 퍼져나가길 기대합니다.